안녕하십니까. 산마니아 천연 보석 연구회. 오늘은 진짜 템블로에서 십 일간을 한번 돌려봤습니다. 어, 황옥서부터 뭐 우리나라 유색보석은 전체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씻어서 이렇게 그냥, 어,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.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전체적인 나오석서부터 어, 카보나드서부터 어, 청룡옥, 청룡옥서부터 여기 호환, 호피 뭐 여러가지 있겠지만은 우리나라의 뭐 비치서부터 뭐 전체적으로 어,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, 이 종류가 사십 가지 됩니다. 잘 감상하시기 바랍니다.